다이어트, 비만, 오드리다이어트 혁명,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 세포건강 나이인 위상각 수치를 높여드려 세포가 더 젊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 기존 다이어트를 하면 100% 체중 감소가 일어남을 알지만 기존 다이어트로 인한 체중의 요요현상뿐만 아니라 체지방 요요현상과 더불어 몸과 마음의 망가짐을 숱하게 경험하셨기에 더 이상 체수분 감소를 통한 체중 감소의 기존 다이어트를 원치 않으시다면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은 기존 다이어트와 달리 괴로운 식이요법이 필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건강한 체지방 감소를 도와드립니다. 힘겨운 운동요법이 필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건강한 체지방 감소를 도와드립니다. 발한요법, 사요법, 이뇨요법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건강한 체지방 감소를 도와드립니다. 즉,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은 기존 다이어트와 달리 혈관건강지수가 좋아지시며 혈관건강타입이 좋아지시며 세포건강나이가 좋아지십니다. 특히 세포건강나이인 위상각 수치는 기존 의료에서 이미 위상각 수치는 한번 결정이 되면 낮아질지언정 높아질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난 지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양한의원의 난치성, 불치성 질환 연구를 통한 항노화의 균형 한약이 위상각 수치를 높여드립니다. 그런데 항노화 균형 한약의 일부 한약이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에 함유되어 있기에 한번 결정되면 낮아질지언정 높아질 수 없다라고 알려진 위상각 수치를 최소 유지시켜드리거나 오랫동안 오드리환을 복용하신다면 기존 의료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인 위상각 수치 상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즉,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은 세포 건강 나이가 젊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체수분 감소를 통한 체중 감소의 기존 다이어트를 통해 숱한 100% 체중 감소에도 불구하고 체중의 요요현상과 체지방의 요요현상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의 망가짐을 경험하셔서 이제는 포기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힘드시다면 일상의 변화 없이 오직 오드리환의 복용만으로 혈관건강지수, 혈관건강타입, 세포건강 나이가 좋아지시는 건강한 체지방 감소에 오드리다이어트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